눈가 잔주름은 어떤 시술을 받아야 할까?
아니, 혼자 예쁜 척 제알 발광하고 있는데 눈밑 꺼짐이랑 주름이 너무 꼴보기 싫은 거야. 난 한다면 하는 여자라 곧장 눈가 잔주름에 도움되는 시술 후기 싹 찾아보고 리쥬란 아이랑 보톡스 잘 놔준다는 곳을 드디어 찾았음. 그렇게 피부과 도착해서 접수하고 상담까지 순조롭게 받았음. 근데 놀라운 건 일 인 관리룸에 안마베드까지 있단 거였음. 클렌징까지 꼼꼼히 해주셨고 통증 완화 크림도 꼼꼼히 발라주셨는데 개편하게 누워서 안마까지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음. 시술실로 이동했고 원장님 기다리는 동안 막간을 이용해서 아이스 찜질까지 열심히 했음. 지난번에 리쥬란 풀 페이스 도전해본 적 있지만 그 고통을 너무 잘 알기에 리쥬란 아이 시술 앞두고 심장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음. 근데 리쥬란 정품 인증은 어케 참아. 양쪽 눈 밑 잔주름 정리해줄 리엔톡스를 먼저 시술해주셨고 바로 리쥬란 아이를 진행한 상태. 나머지 한쪽도 다 끝냄. 유유유유. 눈물 질질 흘리면서 이 악물고 참음. 원장님도 중간중간 괜찮은지 물어봐주시고 겁나 sweeping. 진정 관리까지 받고 파우더 룸 와서 꼬라지 체크. 모자 푹 눌렀으면 아무도 모름. 근데 몰골보다 창피한 건 눈치 없이 계속 튀어나오는 내복 넥라인이었음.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으니 이 탄엔 경과 영상 들고 오겠음. 엠보 촘촘하게 놔주는 리쥬란 맛집 찾는 중이라면 댓글로 엠보 남겨줘 스컬.